안녕하십니까. 요즘 중소기업 박람회라고 막 전국 곳곳 막 돌아다니는 톡톡이 흘러 흘러 삼천포 왔습니다. 삼천포 대교 보이죠? 저 멀리 삼천포 대교 밑에 막 쭈꾸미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네. 야, 삼천포 대교 밑에 낚시하는 사람 많다. 막 톡톡이도 마요 쭈꾸미 전용대 요거도 이거 쭈꾸미 낚시나 갈까? 야, 삼천포 대교 위로 보니까 여기는 막 케이블카가 왔다 갔다 하네. 톡톡이도 막 케이블카 이거 타고 막 바닥 구경이나 할까? 톡톡아, 왕이야, 그 어디고? 야, 니 읽어봐라 이거. SCHENG. 그게 뭐고? 아따, 영어 모르나 이거. 사천 아이가 사천. 아따, 우리 형 좀 머르키고 나 담배한테 전화 왔네. 와, 담배야, 와. 방송한다, 빨리 오너라. 알았다, 내가 갈게.
특산품을 한자리에서 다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별한 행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곳이 어디냐? 삼천포대교 공원 광장입니다. 여러분 기억 좀 해주시고요.
너무너무 좋은 거 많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저희들은 부러지지 않는 티타늄 주움 낚싯대입니다. 여러분, 낚시 갔다가 낚싯대 부러진 적 많죠? 이 낚싯대는 티타늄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서 이렇게 손에 디디 감았다가 놓으면 이렇게 복원이 됩니다.
오. 네.
그리고 이 낚싯대 손잡이는 손오공 여의봉처럼 길게 짧게 마음대로 조정해서 사용할 수 있고 한계 하중 12kg까지 이렇게 당깁니다.
오.
자, 이 낚싯대로 쭈꾸미 갈치 낭굴하세요.
아이고. 네. <laughs> 아이고, 말만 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톡톡님입니다. 지금은 같이 쭈꾸미철입니다. 여수 손님 많이 많이 오주세요. 절대로 안 부러집니다.
네.
여러분, 톡톡이가 지금 경남 MBC 방송국 특집 방송 1시간 하는데, 야, 톡톡이한테 주어진 시간이 20초, 20초 안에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톡톡이가 현장에서 주음 낚싯대랑 갈치대랑 쭈꾸미대랑 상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톡톡이는 지금 현재 사천 삼천포 대교 공원에서 이렇게 부스를 설치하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톡톡이가 막 늘 이야기하는 낚싯대의 혁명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 요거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톡톡이 생활 낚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톡톡이님, 낚싯대 한 대로 모든 어종 낚시가 가능하다. 티타늄 줌 낚싯대, 이건 뭡니까?
짜잔! 티타늄 줌 낚싯대란 일단 앞에 낚싯대 초리대가 이런 티타늄이 꼽히고, 그 다음 손잡이가 손오공 여의봉처럼 길어졌다 짧아졌다 마음대로 조절이 되니까 줌 낚싯대, 그러니까 티타늄 줌 낚싯대입니다. 그러니까 톡톡이가 10년 전에 탄성과 반발력과 복원력이 가장 센 금속 이 티타늄을 바다 낚싯대 초리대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야기하는 게 막 바다 낚싯대의 혁명. 초창기에 톡톡이가 만들 때 SS형 요거 보드렸습니다. 호래기나 쭈꾸미 잡는 거 요런 거. 그 다음 S형 요거는 갑오징어, 그 다음 무늬오징어, 그 다음 갈치 텐빈 낚시 요런 거 하는 거. 그 다음 딱딱한 요 M형, 아따 이거 좀 딱딱하네. 이거는 문어, 우럭, 농어하는 거. 이 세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SS, S, M. 그러니까 여러분이 낚시를 가시는데 막 쭈꾸미 하고 싶다 하면 SS형 이거 좀 꽂으면 되는 거죠. 아, 또 요새 막 심해에 갑오징어 온다 카더라. 안 그러면 지금 가자미 온다 카더라. 그러면 요 S형 요거 꽂으면 되고, 아, 갈치 텐빈도 S형으로 합니다. 그리고 막 요새 돌문어 먹고 싶다, 문어 쑥게 먹고 싶다, 돌문어 잡으러 가다 하면 M형 이거 꽂으면. 그러니까 이거 시계 아무렇게나 꽂아서 낚시를 하면 되니까 낚싯대 한 대로 모든 어종 낚시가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톡톡이 거짓말 안 합니다. 모든 어종 낚시 한 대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톡톡이가 이 티타늄 솔리드 만들고 10년, 강산이 한번 변했잖아. 10년 동안 사용해 보니까 이렇게 해요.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고, 이 껍질이 벗겨지다 보니 가이드도 돌아갑니다. 이게 10년 동안 팔았는 거 엄청나게 팔았죠. 그리고 지금 사용하러 오시는 분, 지금 AS 들어오는 게 이렇습니다. 이렇게 껍질도 벗겨지고 가이드도 돌아가고, 이거 10년 썼으면 막 <laughs> 시간 한번 바꾸면 되겠는데 이거 AS 다 해드립니다. 그래도 그래가 톡톡이가 막 이 톡톡이 짧은 머리로 새로 만들어 놓은 신제품이 있습니다. 신제품이 뭐냐고요? 가만히 있어 벌써 노란 현수막부터 보이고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톡톡이가 만드는 게 바로 요겁니다. 실리콘 코팅 티타늄 낚싯대입니다. 여러분, 실리콘 코팅 티타늄 낚싯대를 알려면 요 solid부터 알아야 됩니다. 요 solid. 이게 실리콘 코팅 티타늄 solid입니다. 이 티타늄 solid는 어떻게 만들었느냐? 껍질 벗겨지고 가이드 돌아간다고 늘 톡톡에 욕먹는 그 티타늄 solid 위에 이렇게 합사줄로 막 대대 감고 그 위에 실리콘으로 코팅을 쫙 해버린 실리콘 코팅 티타늄 solid입니다.
요것도 SS형, S형, M형 이거 만드는 김에 말이야 65cm짜리 기다란 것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 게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톡톡이님, 그거 마로 애로 묶고 또 실리콘으로 코팅을 쫙 했습니까? 아이고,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 휴대폰 한번 보세요. 휴대폰 처음 나올 때 3G 휴대폰이라고 막 휴대폰하고 문자하고 이런 것만은 휴대폰 쓰다가 요즘 어떤 휴대폰 씁니까? 3G, 4G, 5G 막 나왔잖아요. 은행 업무고 쇼핑이고 뭐 인터넷 뭐 구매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휴대폰이잖아요. 그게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톡톡이도 요거 티타늄 솔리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업그레이드 된 제품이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입니다. 그리고 막 톡톡이가 막 이 티타늄 낚싯대라는 개념을 좀 바꿔버렸습니다. 자, 이게 일본에서 나오는 티타늄 낚싯대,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티타늄 낚싯대, 이거는 초리대가 여러분 보세요. 초리대가 일반 우리가 이야기하는 카본 solid 끝에 요렇게 티타늄 끝에 요렇게 달아놨습니다. 이어놨다고요. 이어놨다고. 근데 톡톡이는 막 이 초리대 전체를 막 티타늄, 일반 티타늄도 아닌 실리콘으로 코팅을 쫙 했는 초리대 전체가 티타늄으로 된 낚싯대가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 장착된 실리콘 코팅 티타늄 낚싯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톡톡피싱의 가장 대표적인 티타늄 줌 낚싯대 손잡이, 그리고 쭈꾸미 전용대, 그리고 한치 전용대, 그리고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갈치 전용대, 이런 손잡이에 꼽히는 게 전부 실리콘으로 코팅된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 요게 다 장착이 된다고. 지금부터. 예? 뭐 낚싯대 종류가 많은데 지금은 갈치 시즌이니까 갈치대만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톡톡이가 만든 갈치 전용대는 텐빈, 텐야, 메탈 지깅도 다 가능하고 요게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가 장착된 겁니다. 자, 톡톡이가 만든 요 갈치 텐빈 전용대에 장착되는 요 실리콘 코팅 티타늄 솔리드는 S형, 요런 액션입니다. S형이 장착되는 요게 갈치 텐빈 전용이고요. 여러분이 혹시 갈치 낚시를 하다가 나는 사이즈 큰 놈, 그러니까 텐야나 메탈 지깅을 하고 싶으면 이 손잡이에 이 초리대를 바꿔줍니다. 초리대를 이렇게 딱딱한 M형, 요 딱딱한 M형, 이거를 여기다 다 탁 꽂으면 요게 텐야나 메탈 지깅하는 낚싯대 됩니다. 그러니까 텐빈을 하셔도 되고 메탈 지깅 텐야를 하셔도 되는 그런 낚싯대입니다. 그리고 낚싯대 손잡이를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아, 이게 보일란가 모르겠네. 카본 테이프로 이렇게 밴딩을 다 해놔서 이 손잡이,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갈치 낚시를 하다 보면 고등어, 시장 고등어보다 더 큰 4자 5자 막 잡히지, 삼치 크다는 거 잡히지, 그리고 만세기도 잡힙니다. 여러분이 갈치 텐빈 낚시 하시다가 고등어 잡히고 막 삼치 잡히고 막 만세기 잡히거든. 이거 가지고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막 잡아 당기세요. 막 잡아 당기세요. 괜찮습니다. 이거는 12kg까지 랜딩 됩니다. 톡톡이 동영상 보시는 분, 톡톡이 막 삼치 잡고 이거 막 잡아 당기고 나중에 야한테 인사하더라. 야야, 니 삼치 당긴다 고생했다. 그런 영상 많이 봤죠. 바톤이 절대 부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낚싯대는 이렇게 총이 없는 스피닝형, 그리고 손잡이가 이렇게 딱 있는 베이트형. 여러분 베이트로 갈치 쳐올리기 하셔도 되고 스피닝으로 하셔도 되고, 스피닝형, 베이트형 두 가지 다 있습니다. 전장 길이는 1.5m짜리, 1.7m짜리 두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 체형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만 마지막으로 저 손잡이 꼽는 국내에서 가장 긴 기다란 65cm짜리 있습니다. 이거는 또 왜 있느냐, 갈치가 아주 예민할 때 이 초리대를 샥샥 안 가져갈 때 아주 쉽게 잡으라고 톡톡이가 막 국내에서 가장 긴 65짜리 요거도 있습니다. 갈치가 막 애를 미고 잘 안 가져가거든. 65cm짜리 요 초리대 꽂아서 갈치 꼬셔보세요. 톡톡이님, 톡톡이님 왜요? 그거 가이드 자세히 한 비춰보이소. 저번에 톡톡이님이 막 삼치 잡고 막 고등어 잡고 한다고 그 가이드 돌아가십니다. 예. 아이고, 고객님은 톡톡이 동영상 잘 안 보내. 요 가이드가 보세요. 여기서 가이드가 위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좀 더 옆으로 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쫙 밑으로 갑니다. 요런 걸 spiral 방식이라고 합니다. 갈치 전용대 spiral 방식 가이드 방식입니다. 그거는 왜 또 그래 합니까? 아, 이거야 여러분. 자, 베이트 릴이나 전동릴 장착했다 치고 여러분들이 베이트 릴이나 전동릴 수지 탁 내리면 채비가 싹 내려가야 되잖아. 일반 거보다 이렇게 spiral 방식으로 뭐 채비가 빨리 내려간다고 빨리 내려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막 갈치 4지 5지 잡아 턱 잡아가 랜딩 또 이거 아니면 전동릴 한다 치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야, spiral 방식이 오래돼 있으면 합사 라인이 올라오면서 아무 간섭도 없이 수수하게 잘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즘 고급 낚싯대는 대부분 spiral 방식 형태의 낚싯대입니다. 톡톡이 갈치 텐빈 전용대의 가이드 방식은 spiral 방식입니다. 기억하세요.